창세기 34장 11절 12절 말씀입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비와 남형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청구하는 것은 내가 수응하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빅물과 예물을 청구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수응하리라. 창세기 34장 11절로 12절 말씀입니다. 딸이 없는 저로서는 딸 가진 부모의 마음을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야곱에게도 딸이 있었습니다. 디나입니다. 12아들 중 외동딸이니 얼마나 귀하고 예뻤겠습니까? 예전에 우리나라에서도 아들 많은 집의 외동딸을 고명딸이라고 했습니다. 음식의 양념이 되면서 음식의 모양을 꾸미기 위하여 음식 위에 얹거나 뿌리는 고명과 같은 딸이라며 귀하게 여긴 것입니다. 그런 딸 자식을 아끼며 귀히 여기는 아버지의 마음을 오죽하면 딸바보라고 하겠습니까? 그렇게 귀한 딸 디나가 동네에 놀러갔다가 변을 당합니다. 히위 족속 중 하몰의 아들 그 땅 추장 세겜이 그녀를 보고 반해버린 것입니다. 그를 욕되게 하고서도 그 소녀를 깊이 사랑하여 아비에게 이 소녀를 내 아내로 얻게 하여 주소서라고 청합니다. 세겜의 아비 하몰이 야곱에게 청혼하며 제안합니다. 창세기 34장 8절로 10절인데요. 내 아들 세겜이 마음으로 너희 딸을 연련하니 원컨대 그를 세겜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라. 너희가 우리와 통혼하여 너희 딸을 우리에게 주며 우리 딸을 너희가 취하고 너희가 우리와 함께 거하되 땅이 너희 앞에 있으니 여기 머물러 매매하며 여기서 기업을 얻어라. 길게 말했지만 함께 동거하며 공존하자는 것입니다. 아비 하몰에 이어서 그의 아들 세겜도 디나의 아비 야곱과 그녀의 남형들에게 제안합니다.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청구하는 것은 내가 수응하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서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빅물과 예물을 청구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수응하리라. 그의 절절한 사랑을 느낄 수 있습니다. 아무리 큰 예물을 요구한다 할지라도 다 주겠다는 것입니다. 세겜이 이러한 가슴 절절한 사랑 고백을 해도 야곱과 야곱의 아들들은 분노를 풀지 않습니다. 이는 세겜이 야곱의 딸 디나를 강간하여 이스라엘에게 부끄러운 일, 곧 행치 못한 일을 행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을 속이고 대학살을 자행합니다. 야곱과 그 식구들이 더 이상 그 지역에서 살아갈 수 없을 정도의 일을 벌여버린 것입니다.
성문화의 차이, 수치심의 차이로 말미암아 한 종족이 몰살되는 이런 이야기를 통하여서 사람의 목숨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것들이 고래로부터 인간에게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목숨과 생명보다 그 어떤 것이 더 소중할까요? 한 사람의 진실된 사랑 고백을 이처럼 무자비한 반응으로 대하는 일이 잘한 일일까요? 사람의 선입견이나 신념이 이렇게 가혹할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사람을 죽이면서도 하나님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2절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때가 이르면 무릇 너희를 죽이는 자가 생각하기를 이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예라 하리라. 이 무서운 사건을 기억하고 우리의 교훈을 삼기 위하여 세겜의 풋풋한 사랑 고백을 암송해 봅니다. 창세기 34장 11절로 12절입니다. 세겜도 디나의 아비와 남형들에게 이르되 나로 너희에게 은혜를 입게 하라. 너희가 내게 청구하는 것은 내가 수응하리니 이 소녀만 내게 주어 아내가 되게 하라. 아무리 큰 빅물과 예물을 청구할지라도 너희가 내게 말한 대로 수응하리라.